여기 신원사 이 대웅전은 우리가 양택 삼려로 보면 요거는 동사택에 해당돼요. 그래서 문이 자자오향이에요. 자자오향이면은 여기가 북쪽이고 저쪽이 남향이죠. 근데 아주 제대로 이제 궤를 보면 이렇게 감자가 이거거든요. 일상 생기, 이중 오기, 사마 연년문이에요. 이렇게 연년문이 되면은 길사가 끊이지 않는 거야. 계속 좋은 일이 이어져 이어져 오고요. 그 다음에 이 대웅전을 중점으로 보게 되면 아까 양택 삼려에 봤듯이 또 뒤가 높죠. 뒤가 높으니까 배산 임수가 되고 뒤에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전저후고고 전차후 안에서 밖에서 보는 것보다 그 일주문으로 들어서면 여기가 훨씬 넓죠. 이게 전착 후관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저쪽에 청룡을 보게 되면은 이 그 중악단 자리가 청룡에 해당돼요. 근데 청룡이 아주 좋죠. 확 감쌌죠. 그 다음에 저쪽에 계룡산 저 바깥에도 굉장히 멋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단 한 가지 뭐가 아쉬워요. 백호 쪽이 좀 약하죠. 바람이 쳐들어오죠. 요게 이제 흉이에요. 여기서는 흉이를 잡으면은. 근데 양택 삼려에 맞게 잘 져서 만약에 비보를 한다 그러면 저기다 담장 치면 좋겠죠. 물론 저 산자락이 저 바로 보이죠. 예, 얕은 산이 있는데 저게 안으로 더 당겨줬으면 여기가 더 좋았다 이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 신원사는 뭐 우리가 이 정도면은 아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지금 중악단 그 자리도 기운이 상당히 좋고 여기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뒷산을 보게 되면은 이 현무산이 목채예요. 목채. 그래서 저는 여기가 봉황 포란으로 보고 있어요. 봉황이 크게 날개짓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감싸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쪽은 백호보다 청룡이 더 좋죠. 그러면 부보다 귀가 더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뭐 집안에 큰 시험, 청룡이니까 아들이나 뭐 사시 뭐 이런 쪽으로 권력적으로는 저쪽이 훨씬 아름답고 아주 든든하잖아요. 그래서 이 신원사는 천년고찰로 손색이 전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군의 풍수지리학 도제입니다. 오늘은 충남 공주시에 있는 신원사에 왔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계룡산의 중악단인데요. 이 중악단은 조선시대 계룡산 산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 세운 건축물입니다. 계룡산에서 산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시작한 것은 1394년 태조 3년부터라고 합니다. 무학대사의 꿈에 산신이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 계룡산 신원사 경내에 계룡단이라는 단을 쌓은 후 제사를 올린 것이 그 시초입니다.
이후 1651년 효정 2년에 폐지되었다가 1879년 고종 16년 명성왕후의 명으로 다시 세우면서 중악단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계룡산이 북쪽의 묘향산의 상악단과 남쪽 지리산의 하악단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현재 상악단과 하악단은 사라졌고 중악단만이 남아 있습니다. 중악단의 건물은 대문간채, 중문간채, 본전을 일직선상에 배치했으며 중문채와 본전 사이에 돌과 벽돌을 깔아 신도를 조성하였습니다. 본전 안에는 계룡산 신의 신위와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러면 중악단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중악단인데요. 쭉 보세요. 일직선상으로 이제 건물이 들어섰어요. 근데 이 신원사에서 이 중악단의 그 중악단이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는 대단한 곳으로 지금 산신을 모시고 있는 자리가 가장 위에 배열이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우리가 그 유교에서도 얘기하는 그 위계 질서를 잘 나타내는데 이 중악단은 우리가 다른 사찰에서 볼 수 없는데요. 산신을 모신 자리가 이렇게 그 한 분야, 한 부분에 제대로 이렇게 자리가 잡은 데가 사실 이 중악단 외에는 별로 없습니다. 전국을 다 다녀봐도. 여기는 중악단입니다. 중악단 안에 이제 제가 들어왔는데요. 우리가 중악단을 보게 되면 뒤에 현무도 목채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청룡 쪽을 보게 되면은 토금채예요. 그쵸? 토금채로 자리를 아주 잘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호 쪽을 보게 돼도 백호 쪽도 바로 이제 멀리 있지 않고 그 바로 옆이 이제 그 신원사 이제 대웅전인데요. 거기에서도 이 멀지가 않습니다. 여기를 이제 우리가 그 양택 삼녀에서 분석을 하게 되면 이 집이 서사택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간자곤양이에요. 간자는 이게 동북간이고 저게 서남간이에요. 서남간이거든요. 그러면 주역으로 간께 이렇게 돼요. 곤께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일상 간께죠. 일상 생기. 그럼 여기 생기문이야. 이게 생기문을 쭉 놨어. 그럼 일반 사택에서 생기문이다 그러면은 첫째, 가족들이 건강해요. 그리고 자손이 많이 번창을 해요. 많이 식구가 많이 늘고, 그 다음에 만사가 다 활기차요. 그리고 식구들 건강하고. 그러면 절에서는 이런 자리들이 이제 손님들이 계속 불어나는 거야. 계속 불어나고, 또 양택 삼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첫 번째가 배산임수예요. 그러니까 뒤에 산이 높죠. 높으면 저쪽이 낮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전조후고라고 그러죠. 뒤가 높고 앞이 낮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들어왔을 때 이 안이 넓어야 돼. 들어온 입구보다. 그게 전착 후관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사람으로 치면 입은 다물었을 때 작은데 벌리면 입안이 커야 그 복이 있는 거예요. 입 안이 커야 먹을 복이 쟁여둘 게 많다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굉장히 서사택인데도 햇살이 되게 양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건이 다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전후 사격을 보더라도 저 청룡 쪽으로 보면 말등성이 같으죠. 저것도 금체에 속하는데 저 말등성이 같은 저게 이제 만약에 저런데 이 집에 아들이 있으면은 해외로도 이름을 막 날리는 거야. 근데 저 뒤에 귀인처럼 삼각형의 산이 하나 딱 있었다면 귀인이 타고 있는 거야. 그러면 더 이제 되게 대단하겠죠. 근데 저 산이 멀진 않잖아. 이 건물에 비해서 이거 누르거나 뭐 이런 게 없죠. 저 산, 저 청룡 쪽. 저쪽에. 여기 건물에 비해서 너무 높진 않죠. 그 다음에 또 저쪽을 백호 쪽을 보게 되면 백호 쪽 산도 이 산을 이렇게 뭐 힘들게 하는 게 없고 규봉이 하나도 없어요. 규봉. 훔쳐보는 산이 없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식구들이 불안에 떨지 않고 살겠지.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여기는 신원사에서 이 중악단의 그 위상은 대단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안에 그 명성황후가 당신의 시아버님인 태조를 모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기운 자체가 굉장히 좋고, 그래서 여기서 명성황후가 기도를 하고 아들을 낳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터가 굉장히 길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는 신도분들이 끊임없이 온다는 거야. 생기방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신원사 대웅전 앞입니다. 이 신원사는 계룡산에 있는 많은 사찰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로 백제 의자왕 11년 651년에 보덕이 지었다고 전합니다. 신원사 대웅전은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여러 차례 다시 지어졌고요. 임진왜란 중에 불탄 적도 있고 철종 11년 1860년에 건물 수십 칸이 불에 타 없어지자 나라에서 특별히 재물을 지원해 다시 짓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대웅전은 고종 13년 1876년에 보현이 지은 것으로 1906년과 1946년에 다시 고친 것입니다. 대웅전에는 아미타 여래불, 관음보살, 대세지보살 세 분을 모셨고요. 화려한 팔짝지붕에 처마 끝을 살짝 올려 우아함을 더했고, 기둥 사이의 공포에는 연꽃을 조각했습니다.
그러면 이 신원사도 제가 이제 그 양택 삼료의 이제 그 이론에 부합한지 아닌지 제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는 감자 이양입니다. 자자 오양입니다. 정확한 자자 오양이에요. 그러면 감자는 쾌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일상생기 이중 오기 사마 연년문이에요. 바로 문이 이 문으로 정확하게 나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 있기 때문에 연년문이라는 거는 경사가 끊이지 않는다, 길사가 끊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문으로 신원사 그 대웅전하고 그 다음에 그 중악단 그 산신각은 양택 삼류 아주 적합하게 잘 졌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이런 자리는 명당도 명당이지만 양택 삼류에 맞게 아주 잘 졌기 때문에 오랜 시간 유지가 되고, 이제 그 아까 그 중악단도 생기문이라 이제 길사가 이제 뭐 새롭게 새롭게 점점점 이렇게 확장되는 그런 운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원사와 중악단은 우리 어느 사찰에 내놔도 전혀 손색이 없는 대명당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계룡산의 기운을 다 응집해서 가지고 있다 이렇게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주 훌륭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한 번씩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